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여러분들께 생각보다 그 BMW에서 1 시리즈부터 나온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으시더라고요. 자, BMW 1 시리즈 되겠습니다. 118D 모델이고요. 자, F20 바디를 갖고 있는 스포츠 5도어 되겠습니다. 자, 1 시리즈의 장점은요, 연비도 잘 나오지만 3 시리즈보다 가벼워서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아서 재밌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제로백도 8.2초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느리지 않고 최고속도 212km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BMW는 제원표를 거짓말하지 않는 차량으로 유명하죠. 제원이 나쁘지 않은 바로 118D 모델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차량 2,370만 원. 지금 최저시세 조회를 해봤는데 좀 가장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 맞습니다. 자, 이 차량은 후드랑 프론트 휀다 부분만 지금 단순 수리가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2,370만 원에 나와 있는 2018년 11월에 등록된 2019년형 118D 함께 보시죠. 자, 인기 많은 화이트 색상이죠. 저 BMW 118D 아무래도 차가 좀 조그만 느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흰색이라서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앞에서 보시면요, BMW 로고와 kidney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옆에도 날렵한 느낌의 헤드램프, 그리고 돌팀 자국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한 범퍼 라인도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5, 그쵸. 5포크 느낌의 디스크도 깨끗한 편이고요. 2545R 17인치. 트레드 같은 경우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30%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34,000밖에 안 탔어요. 자, 앞좌석 이렇게 보시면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건 먼지예요, 여러분. 이거 탈 때 이거 먼지 많이 생기거든요. 이거는 뭐 닦으면 될 정도라서 기스 정도는 아니고요. 자, 그리고 스티치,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깨끗한 느낌의 차량입니다. 자, 5도어예요. 자, 해치백 스타일로 여러분들 생각보다 공간성이 약간 엑센트 기억나시나요? 엑센트 느낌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엑센트 느낌의 깨끗한 시트라서 제가 탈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엑센트 느낌의 크기라서 생각보다 가족들, 그러니까 어린 아이가 있는 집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모차를 넣기에는 좀 접어서 넣는 유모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18D 모델. 자, 그리고 BMW 이 로고로 이렇게 올리면 되고요. 자, 6대4로 폴딩 시에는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아, 유모차 들어갈 수 있겠는데? 요새 제 친구들이 이제 육아를 하는 친구들이 은근히 많이 생겨가지고 유모차가 접히느냐 안 접히느냐, 유모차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라는 걸로 많이 나오는데, 유모차 디럭스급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조금 더 작은 것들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한 느낌으로 연식이 얼마 안 된 차다 보니까 아주 깔끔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엑센트 크기예요. 그쵸? 엑센트 크기.
자, 그리고 ISG가 들어가 있어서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조용하게 타실 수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림이 있고요. 자, 그리고 모드, 그리고 자, 키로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를 자, 34,025km를 탄 차량이고요. 위에 ETC 룸미러, 그리고 조그맣지만은 네, 커뮤니케이션이 됩니다. 지금 제가 터치가 되는 걸로 아는데, 아, 터치는 안 되고요. 이렇게 다이얼 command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차량이 굉장히 운동신경이 좋은 차량이고 2리터 디젤 엔진을 품은 차량입니다. 자, 스포츠 에코 모드로 이렇게 운전감도 스위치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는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가져가 있고요. 자, 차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과 그리고 1열에 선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해요. 그냥 군더더기 없는 익스테리어를 자랑하고 있는 118D 모델. 자, 앞쪽에 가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F20 바디를 갖고 있는 118D 모델이고요. 생각보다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자, 인기 많은 흰색 바디를 갖고 있어서 절대 차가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는 효과도 있죠. 자, 118D 모델 혹시 5도어 궁금하신 분 계신가요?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되었고요. 시세 조회를 해봐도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는 2,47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